자, 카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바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런 새부리 모양의 차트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차트 같은 경우 이전 저점이 깨지지 않고 급등과 반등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코인들과 비슷하게 저번 불장에서 최고점을 찍고 꾸준하게 하락을 하였는데도 다른 코인과는 다르게 저점이 한 번도 깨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현재 저점을 찍은 상태인데요. 제가 여기서 이제 다시 얼마가 반등이 나올 것이다, 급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실시간 대응과 다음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7번 남겨주셔야만 다음 타점 공유해드릴 수 있는 점 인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신 이후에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게 되면요, 카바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또한 매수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전문가와 나의 현재 계좌 상태 무료 상담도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저희 소통방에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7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7시 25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진입가 18,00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24,000원, 손절가 16,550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100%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 코인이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0.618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7월 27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24,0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런 새부리 모양의 특징들이 한번 저점을 찍으면 다시 올라간다라는 데이터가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여기서 자꾸 말씀을 드릴 수 없냐라고 하냐면요, 이 유튜브 특성상 혹은 어떤 방송이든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 아니면 보통 녹화를 하고 편집을 하고 영상을 업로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보는 정보는 후행성 정보라는 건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 이 주식이나 코인처럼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어떤 정보에서는요, 녹화를 하고 편집을 해서 올리는 순간부터 이미 과거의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작이 가능하고요, 승률 100%도 가능하다는 건데요. 이 나온 지 10년 정도밖에 안 된 이 코인을 나는 10년, 20년 묵혀놔야지 떨어져도 상폐돼도 상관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한 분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돈이 세상을 움직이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 중간에 상폐를 당하는 일도 많으니 정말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유튜브 영상만 보고 그냥 본인의 느낌대로 타점 잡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으세요. 절대 유튜브 영상만 보고 타점 잡으시면 안 되시고요. 지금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계신 분들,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 모두 우선 전문가 한 번이라도 상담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후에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저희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다른 업체들과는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 꼭 두 눈으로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 방에서 수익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정보와 코인에 필요한 많은 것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잘만 따라와 주시면 분명 수익 이외에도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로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절대 손해보실 일도 없으시니까 한번 전문가와 무료 상담이라도 진행을 해보시고 수익 조금이라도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우선 저희는 이 코인판에서 꽤 유명한 트레이더분들과 뜻이 맞아 모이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는 카카오톡방 1,500명 인원이 꽉 찬 카카오톡방 두 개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마지막 방에, 세 번째 마지막 방에 200분 정도가 들어와 계시는데요. 이 방을 이제 마지막으로 추가적인 방 개설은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수익 보고 무료로 상담하는 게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얘기고요. 더해서 저희가 그 전에 2025년도쯤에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많은 분들에게 알리면서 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수익을 보게 해드리면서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 그 전까지만 무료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무엇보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가 수익이 정말 중요하실 텐데요. 코인은 정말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언제 들어가서 언제 나오냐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하루 종일 차트 보고 있으실 분들이 아니라면 보통 다 잃는 경우가 정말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꼭 한 번만이라도 전문가와 함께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소중한 투자금으로 최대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